일본 시즈오카로 떠나는 후지산 여행. 아름다운 후지산을 볼 수 있는 스팟부터 숙소, 맛집, 카페까지 이 영상 하나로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즈오카 힐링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시즈오카는 인천에서 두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어서 가볍게 다녀오기 좋은 곳이에요. 오후 비행기를 타고 해지는 시간에 예쁜 노을을 보며 시즈오카 공항에 도착했답니다. 이번 일정은 총 삼 박 사 일인데요. 첫 일 박 이 일은 렌터카를 이용하고 나머지 이 박은 대중교통을 타고 여행을 하기로 했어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렌터카 대여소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미리 예약해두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인수를 받을 수 있었어요. 한 시간을 달려 호텔 니시무라에 도착했어요. 객실 안에서 후지산을 볼 수 있는 가성비 숙소인데요. 이 인 기준 일 박에 십만 원 초반이라 가성비가 정말 좋은 거 있죠? 호텔 일 층 로비에서 실내화로 갈아 신고 올라갔어요. 사실 일본 호텔 객실이 정말 작은 편이고 가격도 저렴해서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좁지도 않고 더블 침대까지 딱 좋은 거 있죠? 화장실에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욕조가 있고요. 세면대는 객실 안에 따로 설치되어 있고 변기도 다른 공간에 분리되어 있어요. 늦은 시간에 도착해서 간단한 저녁을 먹으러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세븐일레븐으로 갔어요. 도착하자마자 뭘 먹을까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는 곳. 디저트부터 식사 메뉴까지 진짜 다양해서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 거 있죠? 저녁으로 먹을 간단한 음식들을 구매했는데요. 직원분께 요청드리면 전자레인지에 데워주셔서 바로 호텔로 가지고 들어왔어요. 오므라이스와 가츠동, 빵과 푸딩까지 샀는데 편의점 음식답지 않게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기대 이상으로 맛있게 먹었어요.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푸딩도 샀는데 완전 귀엽고 맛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다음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창문을 열어보니 와, 후지산이 바로 앞에 보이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있어서 완전 감탄한 거 있죠? 일 박에 십만 원인데 이런 뷰에 이 인 조식까지 포함되어 있다니 가성비 진짜 좋지 않나요? 조식 메뉴는 간단하지만 든든하게 먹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데요. 밥에 카레와 샐러드, 야끼소바, 달걀과 요거트, 빵과 국까지 준비되어 있답니다. 아침부터 든든하게 먹었으니 후지산 보러 출발해볼까요? 첫 번째 후지산 스팟은 호텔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데요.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정말 유명해진 후지산 꿈의 대교예요. 아침 일찍 갔더니 아무도 없어서 마음껏 찍을 수 있었는데요. 여덟 시 반 넘어가면서부터 포토존에 줄이 생겨서 일찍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육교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또 다른 스팟이 있으니 여기까지 꼭 올라가 보세요. 다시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창밖 풍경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맑은 날씨에 후지산 보기 쉽지 않다고 하는데 이번 여행 날씨 운부터 완전 좋은 거 있죠?
여기는 제가 시즈오카 가면 제일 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아름다운 호수에서 백조와 후지산을 함께 볼 수 있는데 정말 기대 이상으로 아름다운 풍경이라 딱 한 곳만 갈 수 있다면 고민 없이 히라노 노하마로 다녀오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백조와 함께 사진도 꼭 남겨보세요. 여기는 후지산을 볼 수 있는 스팟 중에 가장 한적했던 공원인데요. 평화롭고 예쁜 풍경이라 여유롭게 시간 보내기 좋답니다. 이곳은 후지산이 보이는 편의점으로 이미 많이 알려져서 정말 유명한 곳이에요. 로손 편의점 바로 뒤에 후지산이 보여서 유명해진 곳인데 그만큼 사람도 진짜 많더라고요. 편의점 옆에 더 예쁜 숨겨진 스팟이 있는데요. 기찻길과 후지산을 함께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일본 감성 그대로 느껴지는 사진도 남겼답니다. 도로를 달리다 보면 호수와 후지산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주차장이 있어서 잠시 차를 세우고 사진을 찍기 좋은 장소예요. 이제부터는 렌트카를 반납하고 뚜벅이 여행을 시작할 시간. 저녁을 먹으러 시즈오카역 안에 있는 스시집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먹은 메뉴는 스시 한 접시에 삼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이었고 스시 열 피스와 장국이 함께 나와요. 회는 두툼하고 신선해서 좋았는데 개인적으로 특별히 엄청 맛있다거나 하진 않았지만 역에서 간단히 먹기 좋은 스시집 찾으신다면 다녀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녁 식사가 끝난 후에는 시즈오카역에서 신칸센을 타고 약 이십오 분 정도를 달려 미시마역으로 이동했어요. 오늘 묵을 숙소는 미시마역 바로 앞에 있는 미시마 도큐 호텔입니다. 호텔 로비부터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곳이었는데요. 객실 내부도 생각보다 완전 넓어서 들어가자마자 감탄했어요. 싱글 침대 두 개가 나란히 놓여져 있고 탁자와 의자도 있어요. 칫솔, 빗, 크림, 폼클렌징, 면도기 등 어메니티도 준비되어 있고요. 무료로 제공되는 물도 고급스럽더라고요. 전날 밤에 체크인을 해서 몰랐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보니 후지산이 바로 앞에 보이는 거 있죠? 해 뜨는 시간이라 후지산이 붉게 물들고 있어서 훨씬 더 예뻤어요. 미시마 도큐 호텔에는 무료로 이용 가능한 부대시설이 있는데요. 십사 층으로 올라가면 후지산이 보이는 대욕장과 사우나, 피트니스 센터도 있으니 꼭 이용해보세요. 저는 조식 포함으로 예약을 해서 아침 일찍 십삼 층에 있는 조식당으로 갔어요. 미시마 도큐 호텔 조식당이 메뉴도 다양하고 퀄리티가 진짜 좋아서 숙소 예약하실 때 꼭 조식 포함으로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생선도 직접 구워주시는데 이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일식부터 양식, 베이커리, 디저트, 샐러드, 과일 등 영상에 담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종류의 음식들이 있었답니다.
담아온 음식들은 후지산이 보이는 테이블에 자리를 잡고 맛있게 즐겼는데요. 뷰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이백 퍼센트 만족스러웠던 숙소였어요. 마지막으로 객실 view 한 번 더 즐기고 체크아웃하면서 로비에서도 통창으로 후지산을 볼 수 있었답니다. 오늘 첫 일정은 미시마 스카이워크로 갈 예정인데요. 미시마역 앞에서 도카이 버스를 타고 삼십여 분 정도 달리면 미시마 스카이워크 바로 앞에 도착할 수 있어요. 미시마 스카이워크는 일본에서 가장 긴 현수교로 무려 사백 미터 길이의 다리 위를 걸으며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함께 후지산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입장료는 인당 천이백 엔이었고 티켓 구매 후 안으로 들어갔어요. 다리 위를 걷는데 풍경이 정말 예뻐서 시즈오카 여행하면서 여기는 꼭 한번 다녀오셨으면 하는 스팟 중 하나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계단을 따라 전망대 위로 올라오면 높은 곳에서 다리를 내려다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후지산과 함께 인생샷도 남길 수 있답니다. 다리를 건너가면 짚라인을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있어서 직접 체험해보는 것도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다시 미시마역으로 돌아와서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 점심을 먹으러 찾아온 곳은 유명한 장어덮밥 맛집인 스미노보 혼마치예요. 저는 미리 예약을 하고 와서 바로 안내받을 수 있었는데 웨이팅도 있더라고요. 일 층 좌석부터 이 층까지 있었는데 저는 룸으로 안내받아 들어갔어요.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 약 오천 엔짜리 장어덮밥인데요. 이렇게 소스를 발라 숯불에 장어를 직접 구워주시는데 먹기 전부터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 있죠? 기대했는데도 기대 이상으로 맛있어서 이번 시즈오카 여행의 베스트 메뉴를 정하라면 고민 없이 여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식사를 하고 산책을 하러 찾아간 곳은 강을 따라 산책을 할 수 있는 한적한 공원 겐베의 가와예요. 휴식을 할 수 있는 벤치부터 평상, 강 위에 오리들도 있어서 완전 힐링 스팟이었답니다. 이번에는 강 바로 앞에 있는 카페를 찾아갔는데요. 식사와 디저트를 함께 판매하는 일 층 카페와 카페만으로 운영하는 삼 층 공간이 있어요. 저는 삼 층을 이용했는데 완전 아기자기하고 예쁜 카페라 분위기도 좋았고 커피와 차, 치즈케이크까지 정말 맛있게 먹었답니다. 이제 미시마를 떠나 아타미역으로 이동해볼까요? 제이알을 타고 약 십오 분 정도만 이동하면 도착하는 가까운 거리였고요. 숙소 체크인부터 하러 아타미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아타미 온센 유야도 이치반치에 왔어요. 일본 전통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대욕장이 있는 숙소인데 조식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다음날 먹을 생선도 미리 골랐어요. 짐은 방까지 직접 가져다 주셨고 방이 기대 이상으로 정말 넓어서 일본에서 이렇게 넓은 숙소가 있었나 싶을 정도였어요.
대욕장에 갈 때 입을 옷부터 필요한 어메니티도 대부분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화장실과 샤워실은 생각보다 정말 작았어요. 숙소에서 나와서 항상 줄을 설 정도로 유명한 아타미 푸딩 카페를 찾아갔어요. 다양한 맛의 푸딩을 판매하는 곳인데요. 역 근처에 있는 일 호점은 테이크아웃만 가능한데 이 호점에 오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답니다. 온천 컨셉으로 꾸며놓은 카페라 이색적이기도 하고 유리병에 담긴 푸딩 패키지도 완전 귀여운 거 있죠? 함께 나온 시럽을 넣어 같이 떠서 먹으면 달달하고 부드러우면서 입에서 녹아 없어지는데 왜 여기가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아타미에 오면 해산물 덮밥은 꼭 먹어야 하는데요. 많은 해산물 덮밥 전문점 중에 제가 찾아온 곳은 아타미 나기사초 오사카나동이에요. 밥 위에 해산물이 이렇게 듬뿍 쌓여져 있는 비주얼을 보고 안 올 수가 없는 거 있죠? 시원한 맥주 두 잔과 모듬 해산물 덮밥, 파스타를 주문했는데요. 유명한 곳이라 저녁 식사하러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숙소로 다시 돌아오니 방 안에 이부자리가 정갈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무료로 대욕장을 사용할 수 있는 숙소라 준비되어 있는 옷으로 갈아입고 일 층으로 내려왔어요. 실내 욕탕이 있고 야외에도 있었는데 추운 겨울에 진짜 뜨거운 야외 온천탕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 피로가 싹 풀리는 거 있죠? 다음날 아침 조식을 먹으러 호텔 조식당으로 갔더니 전날 선택한 생선구이와 함께 일본 가정식으로 정갈하게 한 상이 차려져 있었어요. 마지막 날 첫 일정으로 숙소 바로 근처에 있는 헤이와도리 상점가에 놀러왔는데요. 먹거리와 간식거리가 많아서 구경하는 것만 해도 재미있는 곳이랍니다. 아타미 스퀘어슈는 네모난 모양의 빵 안에 다양한 맛의 크림이 들어가 있는 디저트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하나 맛을 보니 달달하고 부드러워서 정말 맛있었어요. 맛있는 후르츠 산도를 맛보고 싶다면 가야 할 아타미 후르츠킹에도 들렀는데요. 딸기, 귤, 바나나, 파인애플, 키위 등 다양한 과일이 들어간 산도를 판매하고 있어요. 베스트 메뉴를 골라 먹어봤는데 상큼한 과일과 달달한 크림의 조합이 진짜 좋더라고요. 딸기 디저트를 좋아한다면 가야 할 본본베리 하우스예요. 딸기 모찌부터 케이크, 탕후루, 아이스크림까지 딸기 천국이랍니다. 여기는 마루텐이라는 어묵 맛집인데요. 줄을 서서 사야 할 정도로 인기가 많아서 한번 먹어봤는데 지금까지 먹었던 어묵 중 일 등! 완전 인생 어묵을 만난 거 있죠? 이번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인 엠오에이 미술관으로 가는 길. 엠오에이 미술관은 일본 국보를 포함하여 약 삼천오백 장의 미술품이 있는 곳으로 해발 이백오십 미터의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어요. 끝이 없는 듯한 총 이백 미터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세계 최대급의 만화경 프로젝션 매핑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황금 다실과 작품 전시실, 공연장과 찻집, 카페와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건축물 프레임과 함께 보이는 바다까지 볼거리 가득한 미술관 꼭 다녀와 보세요.